안녕하세요. 느린성장연구소 싸이파파입니다. 어, 어르신들이 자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어르신은 손자를 두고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말합니다. 자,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호두를 먹어야 머리가 좋아진다. 하, 이런 얘기 한 번씩 하게 되죠. 자, 영양분이 좋다. 뭐 이렇게 뇌 건강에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다. 그 다음에 뭐 뇌 모양을 닮아서 머리에 좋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예, 좋습니다. 어, 네이버에 제가 쳐보니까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두뇌 건강과 피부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뭐 이런, 어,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러니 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그냥 머리에 좋다더라 라고만 하지 않고 아이가 싫다는데 직접 호두를 챙겨와서 아이에게 억지로 먹이거나 또는 억지로 그 부모가 아이에게 먹이도록 종용하거나 뭐 택배로 막 이만큼 보내서 어떻게든 먹이려고 하는 이런 어떤 강요를 할 때, 예, 생깁니다. 어르신들은 손자의 머리를, 어, 좋아지게 하고 싶은, 예, 되게 좋은 뜻에서 그렇게 하시는 건 알겠는데, 문제는 이것이 손자들을 더 힘들게 하고 자칫 잘못하면 심지어 머리가 더 나빠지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죠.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 둘이 있습니다. 자, 호두를 열 알 먹은 아이와 연습 문제를 열 문제 푼 아이 중에 누가 산수시험을 더 잘 보게 될까요? 예, 당연히 B죠. 산수시험을 잘 보려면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사전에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보려면 두 가지 조건이 성립을 해야 합니다. 컨디션이 좋아야 되고요. 어른이 시킨 일에 거부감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억지로 호두를 먹이면 컨디션이 나빠지고요. 어른이 먹인 것이기 때문에 어른이 시킨 것에 대한 거부감도 커집니다. 어른이 시킨 연습 문제를 풀기 싫어지고요. 연습 문제를 풀지 않거나 풀었더라도 집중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히 시험을 잘 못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호두를 권하는 어르신들은 애초에 다른 상황을 설정합니다. 자, 연습 문제만 열 문제 푼 C와 연습 문제를 열 문제 풀고 호두까지 먹은, 예, 호두까지 열 알을 먹은 D를 가정하죠. 자, 물론 이 경우에는 D가 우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아이가 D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은 모든 축구선수가 손흥민이 되기를 바라는 것과 뭐 거의 비슷합니다.
대부분의 보통 아이들은 C와 D 이 상황에 있기보다는 A와 B 사이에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플러스 알파보다는 기본적인 것을 고민해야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어릴수록 더 그렇고요. 기능이 낮을수록 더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 그리고 기능이 낮을 때는 아이에게 좋다고 남들이 말하는 그런 것보다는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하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편하게 충분한 시간 동안 하게 해주었을 때 그 분야의 활동을 더 잘하게 되고요. 그래야 언젠가 적어도 그 분야에서만큼은 문제도 잘 풀고 호두도 잘 먹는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아이에게 호두를 권하는 것은 좋습니다. 호두는 뇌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러나 모든 설명을 하신 후에 호두를 먹을 결정권은 온전히 아이에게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잠깐. 여기서 호두는 호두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